아, 뭐 개지랄이야 옆에서 짜증나게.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다가 그 다음에 놀았어.
안녕.
형 빨리 힘내. 나 이거 하고 있을 거야. 놀고 있어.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지마!
나 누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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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죽여줄 사람. 밖에 안 나가죠.
오지마라고!
블록을 부숴버리겠어.
부시지 마, 새끼야.
그러니까 나가고 싶어서 그래. 아씨.
<laughs>
존나. 근데 난 부활할 거야.
챔피언의 자리로 빠빠이. 난 다시 돌아가고 싶다.
가만히 안 있어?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어, 이렇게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리라 오르라 내리라 오르라 내리라 오르라.
어딨어? <laughs> 잠깐만요, 잠깐 타임 타임.
왜?
아, 이거 제 티타 해볼게 한번.
<laughs>
안 가?
삼도류.
끝. 끝났어.
끝났어. 형, 자.
자, 클로징 하죠.
덤벼.
끝났다고, 새끼야.
자, 클로징 하죠.
삼도류.
왜 벌써 클로징이 한 판만 더요.
안돼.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할게요.
안돼.
삼도류. 삼천세계.
이제 밑에 거 하자, 밑에 거.
아, 또 쿠쿠이야? 아, 또 쿠쿠이야?
에헤.
와, 쿠쿠이 씨발.
어, 따이야, 따이면 돼.
밑에 거 하자.
잔뜰인데 완, 완전 잔뜰인데 이제. 난 잔뜰이.
아니, 형 뭐하냐고.
난 잔뜰이.
얼마야?
난 잔뜰이. 난 잔뜰이다. 뭐하냐? <laughs> 나 거기서 뭐하냐?
얼마야?
아, 아깝다. 때릴 수 있었는데. 그거 내가 안 했어. <laughs>
네가 새끼야.
내가 안 했어.
아요. 아요. 너네 언제 꼽았어?
삼도류 삼천세계 뽑아야지. 삼도류 뽑아야지. 삼도류 뽑아야지.
<laughs> 뭐야, 게임 모드야?
내가?
날아오라.
날아오르라 기작이.
아.
찍었다. <laughs>
아,
<clears throat> 야, 그냥 클로징 하자. 시끄러워서 못하겠다.
우와. 우와.
야, 클로징 하자고!
다음 가자.
자, 우선 클로징 하시고요.
보고 보고 보고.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자, 그만 죽이시고요. 네, 그러네. 자, 여러분, 옆에 있는 애는 관종이니까 조용히 해주시고요. 저 관종이네.
들어와.
자, 클로징 하겠습니다. 그만하라고 했지. 그만하라 했지.
아, 나 잠깐만.
하이 안 써?
이쪽 와.
나 튀겼어.
그 뒤에 있어. 빨리 와.
아. 아, 왜, 왜, 왜?
됐다. 와. 이쪽 와.
자, 네, 여러분. 어려, 이거 뭐죠? 게임 이름.
랜덤 게임.
랜덤 무기 게임이고요. 자, 이거는 도라에몽님이 뭐 하세요? <laughs> 뭐냐고. <laughs> 이거 도라에몽님이 의뢰한 건데요. 어떠신가요?
내가 만든 거야.
도라에몽님 어떠셨나요?
네. 아, 아주 지극히 재미없.
너 아까도 때린다?
아주 족같아요.
너 아까도 때린다? 아, 왜?
아주 기분이 족같아요.
왜 이래요? <laughs>
왜 이래요이 아니라 너무
빨리 와.
자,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족같아요. 구독하기 하기 싫어요.
자, 옆에 있는 애 관종이니까 조용히 하시고요.
너 빠져.
그럼 다음에 뵙죠. 크라이마 멜로르르.